협조 감사드립니다. 보시면 즉각 신고해 주십시오.
이야, 현상금이 짭짤하네. 이 돈이면 우리 애들 학원비 걱정은 없겠다.
안녕하세요.
어디로 모실까?
요? 대도병원이요.
네.
경찰서죠. 오해라 순경님 부탁합니다.
아, 그 오순경 안 가고 뭐해?
네, 잘 생각하셨어요. 알겠습니다.
누구야? 뭐 누군데 뭘 잘 생각하신 거야?
리모 박사님인데요. 지금 대도병원으로 가고 있대요.
뭐라고? 그걸 왜 이제 말해?
잠깐만요, 선배님. 리모 박사님이 세모만 만나고 나면 직접 경찰서로 오시겠대요. 그러니까.
아, 오순경, 그 말을 믿냐? 권지모가 누군지 몰라서 그래. 그놈이 우리 경남이한테 헐짓을 생각하면 내 반드시 권니모를 잡아.
충성.
어, 충성. 어? 경남이?
안 선배님 괜찮으신 거예요?
그래, 그 차가 뒤집혔다면서.
안전벨트 맸잖아요.
아, 그 막 바닥에 구르고 막 그랬다며.
에어백 있잖아요.
뭐야? 그래서 멀쩡한 거야?
아니요, 멀쩡하진 않고요. 여기가 좀 까졌어요.
선배님, 저...
오순경! 아, 그렇다고 권지모 잘못이 없어지냐고. 당장 대도병원으로 출동해!
그러니까 돌아가면서 세모 병실에 있어주자고?
그래, 세모가 상심이 클 텐데 우리가 옆에 있어줘야지.
역시 우리 하나는 참 속이 깊어 불어. 응? 아, 쬐깐한 게 어째 그런 생각을 다 했을까잉.
네가 옛날부터 좀 애늙은이 같은 데가 있었어.
세모 안에 있지?
네. 네.
권니모, 우리 쓸데없이 힘 빼지 말자고.
부탁드립니다. 한 번만 세모를 만나게 해주세요.
그래요, 선배님. 여기선 도망칠 수도 없잖아요.
빨리 갔다 와요.
아우, 냄새.
아, 아빠.
<laughs> 아빠가 잠깐 출장을 다녀와야 하거든. 그때까지 도훈 아저씨 말 잘 듣고 있어. 알았지?
네, 제 걱정 마시고 아빠도 몸 조심히 다녀오세요.
<laughs> 우리 세모가 다 컸네. 아빠를 다 걱정해주고.
이게 뭐예요?
아빠가 어디에 있든 그게 널 지켜줄 거야.
네? 이게요?
잘 가지고 있어. 아빠 이제 갈게.
아빠!
제 선물 잊지 마세요.
봐서.
그러니까 리모를 이 바봇과 함께 납치해오란 이런 말씀이시죠?
그렇습니다. 그래야 리모가 범인이라고 다들 확신하게 될 겁니다.
근데 희죽 아저씨, 설산설범으로 내가 나가긴 하겠는데요. 왜? 안젤라한텐 이런 거 안 시켜요?
안젤라는 인텔리입니다. 해야 할 일이 따로 있습니다.
아하, 인텔리? 아, 그거 저도 잘 알죠. 다녀오겠습니다.
야, 네가 먼저 들어가 봐.
왜? 다 같이 들어가야지.
어?